안녕하세요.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전문의 김선옥 원장입니다. 부유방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떤 분들은 부유방이라고 얘기를 하시고 어떤 분들은 겨밑살 맞죠? 이렇게 물어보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그럼 두 개의 차이점이 무엇이고 치료는 어떻게 되는지 오늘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유방 외의 위치에 불룩 나온 경우를 부유방 혹은 겨밑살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유선 조직과 지방, 이 두 가지가 같이 있는 것이 진짜 진 부유방이고요. 유선 조직은 없고 지방이 축적돼서 불룩 나온 경우를 우리가 겨밑살 혹은 가성 부유방이라고 합니다. 모양상으로 보면 크게 차이가 없으니까 보통 부유방이라고 얘기를 하죠. 본인의 생리 주기에 따라서 부유방의 크기가 변한다든가 없었던 통증이 동반한다든가 하는 변화가 있으면 부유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리고 출산을 하신 경험이 있는 분들은 출산을 통해서 내 겨드랑이 밑에 불룩 나와 있는 그런 부분에 변화가 있었다 하면 그러면 부유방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또 만져봐도 대강 알 수 있는데요. 보통 젊은 분들의 유선 조직은 약간은 단단합니다. 우리가 지방을 만지면 지방은 굉장히 말랑말랑하지 않아요? 근데 말랑말랑 하면서도 단단함이 약간 섞여 있다 이러면 보통 유선 조직을 포함하고 있는 경우가 있죠. 그래서 자기 겨드랑이 밑선을 한번 이렇게 <laughs> 조심스럽게 만져보면 뭔가 말랑말랑하기만 하다, 겨밑살일 가능성이 높고요. 단단하면서도 뭔가 단단함이 살짝 있는데 이러면 부유방일 가능성이 있죠. 유선 조직은 사실 지방 흡입으로도 나오기는 나오는데 좀 남아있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그래서 진성 부유방인 경우에는 보통 절제를 통해서 유선 조직도 같이 제거하고 지방 조직도 같이 제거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제 절제를 하게 되면 반드시 따라오는 게 흉이겠죠. 물론 시간이 지나면 흐려지기도 하고 겨드랑이 주름선에 맞춰서 최대한 흉을 덜 보이게끔 수술을 하는데요. 없지는 않겠죠. 그래서 하나의 생각해야 될 부분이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겨밑살인 경우에는 지방 흡입으로도 좋은 결과를 냅니다. 얇은 관으로 이루어진 흡입관을 구멍을 통해서 음압을 강하게 해서 그 안에 있는 지방을 흡입을 해내는 것이죠. 이게 겨밑살인 경우에는 효과가 좋습니다. 다이어트나 이런 거를 해서도 줄어들 수는 있죠. 하지만 성인이 돼서 다이어트나 운동을 해 지방이 빠지면 지방세포의 크기가 줄어드는 것입니다. 지방세포의 크기가 줄면 언제든지 내가 운동을 게을리하거나 또 음식을 많이 먹게 되면 지방세포가 커지니까 또 줄었던 겨밑살도 또 늘어나게 돼요. 지방세포 수를 줄이는 겁니다. 줄이게 되면 이후에 다이어트와 운동을 게을리 하더라도 또 옛날과 같이 똑같이 커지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지방 흡입을 추천을 드리고 있죠.
운동을 하고 다이어트를 아주 힘들게 하면 그것도 빠지긴 빠지는데요. 우리가 기대한 것만큼 빠지진 않죠. 진성 부유방이라고 하면 유선 조직이 같이 있으니까 우리가 흔히 기대하는 정도의 부피 감소는 생기지 않습니다. 지방이 빠지는 것도 부위마다 빠지는 정도가 다르거든요. 그래서 배와 일반 가슴이 좀 줄어드는 거는 우리가 충분히 다이어트와 운동으로 효과를 볼 수 있지만 겨밑살 혹은 부유방은 잘 안 빠져서 다이어트나 운동을 열심히 했을 때 가슴살만 빠져서 오히려 더 엉뚱한 모습 초래하는 결과를 가져오기도 합니다. 얘기할 게 하나 더 있는데, 진성 부유방은 간혹 젖꼭지가 있는 경우도 있어. 우리 인간은 포유류예요.
따뜻한 체온을 갖고 있는, 근데 아주 간혹 우리 한국말이 없는데.
밀키 라인이라고 하는 곳에 조그맣게 이렇게 젖꼭지 흔적들이 이렇게 맨 살과 다른 색깔이 이렇게 이렇게 있거나 이렇게 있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경우에는 그 젖꼭지 일부를 같이 제거를 합니다. 약간의 흉이 남겠죠. 하지만 그 흉이 그 젖꼭지처럼 보이는 흉보다는 훨씬 낫겠죠. 그래서 그런 수술을 하기도 하죠. 오늘은 여름철이 다가와서 나시도 입고 가벼운 옷차림을 하게 되면 아름다운 유방 위에 원치 않게 불룩 나온 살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어요. 또 치료가 필요하면 어떻게 접근을 해야 되는 것인가에 대한 여러분들의 생각에 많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타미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김선옥 원장이었습니다. 감사드립니다.